토트넘 팬들은 승리를 위해 계속해서 환호하고 있습니다. 북런던을 대표하는 팀으로서의 명성을 확인시키며 토트넘은 AZ 알크마르를 제압하고 유로파 리그에서 3연승을 거두었습니다. 심지어 그라운드를 떠난 이후에도 손흥민의 영향력은 여전히 강력하여 토트넘을 승리로 이끌었는데요. 지난 유로파 리그 경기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의 유망한 신예들에게 기회를 주었으며 그중 17세의 신예 미키 무어는 영국 팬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경기 종료 후 무어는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경기 중 내린 충격적인 지시사항을 공개하며 심지어 매디슨을 가짜 주장이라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발언들은 영국 언론을 놀라게 했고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오늘 영상에서 함께 알아보시죠. 손흥민은 부상으로 인해 장기 결장이 예상됩니다. 이때 그를 대신할 유망한 후보가 등장하여 새로운 도전이 예상됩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앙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체력 상태에 대해 걱정을 표했는데요. 지난 25일 런던에서 열린 팀 훈련장에서의 기자회견에서 그는 손흥민의 몸 상태를 공개했습니다. 허벅지 부상의 영향으로 2024-2025 프리미어리그 9라운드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 출전 여부가 아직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손흥민의 상태에 대한 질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그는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 손흥민은 아직 100%의 체력을 회복하지 못했다. 오늘 그는 훈련에 참여하지 않았고 이번 주말 출전도 어려울 것이다. 상황을 더 지켜봐야 한다라며 손흥민의 크리스탈 팰리스전 결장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대체 방안을 찾아야 합니다. 다행히 미키 무어의 급성장은 긍정적인 신호로 다가옵니다. 무어는 알크마르와의 경기에서 큰 성공을 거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손흥민 대신 투입되어 왼쪽 측면 공격수로 나서며 뛰어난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처음 손흥민의 대체 옵션으로 선택된 것은 티모 베르너였지만 베르너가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놓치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다른 결정을 내렸는데요. 토트넘은 이후 브레넌 존슨을 투입하고 무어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시켜 그의 주 포지션에서 활약하도록 했습니다. 전반에 비해 무어는 훨씬 더 잘 뛰었고 알크마르의 수비를 혼란에 빠뜨리며 자신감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후반 13분 무어는 왼쪽 측면에서 공을 받아 개인 기술로 상대 수비 2명을 제치고 깊숙이 전진하여 날카로운 크로스를 시도했습니다. 그는 놀라운 개인기를 발휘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지는 않았지만 무어는 승리에 큰 기여를 한 선수로 평가받았죠. 특히 제임스 매디슨은 무어를 브라질의 최고의 재능 네이마르와 비교했습니다. 매디슨은 TNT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후반 20분 동안 나는 왼쪽 측면에서 네이마르가 뛰는 것처럼 느꼈다. 무어는 계속해서 공을 요구하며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의 열정적인 태도는 정말 감탄스럽다라며 어린 동료에 대한 칭찬을 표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이에 동의하며 그는 정말 흥미로운 선수이다.
저는 무어가 매일 훈련에서 도전을 받아들이고 성장하려는 모습을 좋아한다. 이는 여정의 일부임을 이해하고 있죠. 17세라는 어린 나이에 이미 자신이 성공했다고 느끼기 쉽지만 무어는 잘 성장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계속 결장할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무어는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선발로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기자회견 직후 영국의 풋볼 런던은 손흥민은 팰리스전에서 출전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무어는 알크마르전에서 왼쪽 측면에서 매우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다. 팰리스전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흥미롭다라고 평가했습니다. 3, 4일 간격으로 무어를 연속으로 출전시키는 것이 적절한지에 대한 고민도 필요합니다. 그는 여전히 성장 중이며 과도한 부담은 그의 잠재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알크마르전에서 88분을 소화한 만큼 다음 경기에서 선발로 나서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이 손흥민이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출전할 수 있을지 궁금해하는 가운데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경기 종료 후 무어는 주목할 만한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경기 중에 내린 충격적인 지시사항을 공개하며 매디슨을 가짜 주장이라고 불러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 발언들은 언론계와 팬들 사이에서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으며 일부 팬들은 팀 내 선수들 간의 실제 관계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죠. 기자회견에서 무어는 매디슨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했지만 그가 진정으로 바라는 것은 아니라는 뉘앙스를 풍겼습니다. 대신 무어는 내가 바라는 것은 네이마르가 아닌 손흥민이다라며 이례적으로 다른 선수를 주장으로 거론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토트넘 전문 기자는 무어의 네이마르 언급이 매디슨의 재능을 찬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의견을 내비쳤는데요. 이 기자는 매디슨이 네이마르 같은 전설적인 선수와 비교됨으로써 좋은 주장으로 인정받고자 했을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하지만 무어는 손흥민의 가치를 강조하고 진정한 리더십의 의미를 드러내려는 의도가 있었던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무어는 경기 시작 전 손흥민이 직접 라커룸에서 찾아와 함께 연습한 양발 드리블 기술에 대해 상기시켜준 사실을 밝혔습니다. 손흥민의 조언은 단순하지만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파 시도를 해보세요. 그것이 당신이 가장 위협적으로 될 수 있는 방법이다. 이 조언은 손흥민이 동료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는 동시에 경기를 깊이 이해하는 그의 전략적 사고를 드러냅니다. 손흥민은 무어의 잠재력을 잘 이해하고 있으며 항상 그가 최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지도해주려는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이러한 의미 있는 조언은 영국 언론을 놀라게 했죠. 이 이야기는 단순히 팀 내 소통을 넘어서 손흥민이 단순한 재능 있는 선수 이상으로 팀 동료들에게 동기부여를 하는 지도자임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손흥민은 홀로 빛나는 대신 주변 선수들을 더 나은 존재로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토트넘이 안정된 경기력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언론사들도 빠르게 이번 사건에 대해 다양한 의견과 분석을 내놓기 시작했는데요. 손흥민과 매디슨의 차이점은 리더십의 사고방식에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매디슨이 자신의 칭호와 비교를 통해 부각하려고 한다면 손흥민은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 자신의 영향력을 입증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 셈이다. 손흥민의 조언이 무어에게 실질적인 성과를 가져왔다는 사실은 모든 주장에게 필요한 요소입니다. 한편 티모 베르너는 이번 겨울 시즌 중 Tottenham Hotspur를 일찍 떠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25일 독일의 키커에 따르면 베르너는 1월 이적 시장이 열리면 예상보다 빨리 토트넘을 떠날 수 있는데요. 토트넘은 그가 필요로 하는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를 내보내고 새 공격수를 찾을 예정입니다. 베르너는 RB 라이프치히 소속으로 분데스리가에서 4시즌 연속골을 터뜨리며 유망한 선수로 평가받았고 5,300만 유로에 첼시로 이적했습니다. 그러나 프리미어 리그에 적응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2020-2022 시즌 첫해 그는 35경기에서 6골을 기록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는 전술적 움직임에서는 장점이 있지만 결정적인 약점은 안정적인 득점력의 부족입니다. 결국 2022-2023 시즌을 앞두고 라이프치히로 돌아갔으나 지난 시즌에는 8경기 출전에 2골을 넣는 등 주전 자리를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손흥민이 2023년 카타르 아시안컵에 출전하면서 토트넘은 대체자를 찾고 있었고 베르너는 1월 이적 시장에서 토트넘의 첫 영입 선수로 등장했는데요. 많은 득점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베르너는 경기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팀 동료와의 협력으로 13경기에서 2골과 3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시즌 막판 부상을 입었음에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베르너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손흥민 주장 역시 베르너의 잔류를 공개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이브닝 스탠다드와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경기 중 측면 공격수가 제 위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베르너와 존슨은 서로 잘 어울리고 있다. 토트넘에 처음 왔을 때 베르너는 자신감이 부족했지만 이제 그는 더 자신있고 편안하게 플레이하고 있다. 몇몇 기회를 놓쳤더라도 그가 발전할 것이라 믿다. 앞으로 중요한 경기에서 베르너는 더 많은 득점과 어시스트를 제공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임대 연장이 확인되었음에도 토트넘은 이번 시즌 도미닉 솔란케와 윌슨 오도버트를 영입하여 베르너는 주로 교체로 출전하게 되었는데요. 최근에는 주장 손흥민의 부상으로 그를 대신하게 되었으나 그의 마무리 능력 문제는 여전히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AZ 알크마르와의 경기에서 베르너는 골키퍼와의 1대1 기회를 놓쳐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고 이후 그는 후반 초반 존슨에게 교체되었습니다. 경기 후 베르너가 자신감을 잃었는지에 대한 질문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말하기 어렵습니다. 확실히 그는 자신감을 잃었다. 때로는 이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이 매우 어렵다. 그는 마치 세상의 짐을 어깨에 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우리로서는 계속 그를 지원하고 그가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밖에 없다라고 답했습니다.